남편이 크리스마스 이브에 여성 BJ에게 거액을 후원한 사실을 알게 된 한 아내의 사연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지난 이십구일 직장인 익명 커뮤니티 블라인드에는 남편 여캠 BJ 후원이라는 제목의 글이 올라왔는데요. 글쓴이 A씨는 남편이 크리스마스 이브에 여성 BJ에게 오백만 원을 후원한 사실을 뒤늦게 알게 됐다고 밝혔습니다. A씨는 이번 크리스마스를 집에서 조용히 잘 보냈다고 생각했는데 뒤에서는 이런 일이 있었다며 당황스러운 심정을 토로했습니다. 사연을 접한 많은 네티즌들은 비판적인 시각을 드러내며 아내 목걸이라도 사줘라, 돈 보내는 사람 심리가 궁금하다 등 남편을 비판했는데요. 특히 일부 네티즌들은 이 정도 금액이면 단순 후원을 넘어선 문제로 볼 수 있다며 강하게 반발했습니다. 일각에선 외도한 것과 같다는 반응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반면 연봉이 수억 원대라면 가능한 선택일 수도 있다는 의견도 있었는데요. 또 그 돈을 배우자에게 써도 만족이 없어서 다른 곳에 쓴 거 아니냐? 취미생활 아닌가? 라는 반응도 나왔습니다.